미라클은 달콤해.
지금 미라클 송 만들고 있어.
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. 함께 있을래, 옆에 있을게. 같이 있으면 웃게 되는 걸.
좋지, 완전.
오, 좋은데?
그때 너 내 눈을 맞춰봐.
미미.
손엔 이율 모를 깍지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리. 걔 너와 나 몰라. 지금 감은 눈 내 볼에 턱턱 발작은 눈 너의 내 맘 너 자꾸 들어오려 해. 곤란해 나 진짜. 자꾸 다가오려 해. 나도 몰라 진짜. 여기까지.
오!
일단.
어때?
오, 잘했는데?
진짜 나 처음 만들어봐.
언니
어야.
어?
이거 미라클 송이야?
어, 내가 만들었어.
이거 괜찮은데?
소질 있어, 소질 있어.
진짜? 아니야, 너.
저 한 소절만.